안젤리나 졸리라고 미국 여자 영화 배우인데요.
예.
네. 어, 그 여자의 인생이 아주 파란만장하더라고요.
그렇게 생겼네요, 사주가.
네, 어떻습니까?
이제 칠십오 년 유월 사일이죠. 예.
네.
그러면은 옛날에는 막 시간 계산하고 이렇게 봤거든요.
네.
외국 사람들은.
네네.
근데 지금 그러지 않아요.
어떤,
한국 그대로 봐요. 한국 나이 그대로.
네.
음, 그냥 칠십오 년 유월 사일 그대로 본다고요.
네네.
예. 이제 우리 시차가 있잖아요.
네.
예, 그거 말하는 거예요.
아,
시차를 안 보고 그냥 본다는 거예요.
네.
예. 그리고 이 사람이 그 이제 보니까 시가 병신시예요.
네.
병신시.
네.
이러면은 이제 자, 책 사신 분들 지금부터 내 이야기 들으면서 공부해 보세요. 자, 을묘년 신사월 신사일 병신시라는 거예요.
네.
그러면요, 이 사람이요, 언제나 신금은 보석이라 그랬죠.
네.
그 보석이로, 보석으로 왔어요.
네네.
예, 안젤리나 졸리가요. 예?
네.
보석으로 왔는데 언제 태어났냐? 초여름에 태어났어요.
네.
초여름에 태어났지만은 아버지 을묘년이거든요. 그러니까 묘 속에는 을묘 그러면 여름에 나무기 때문에 불을 일으켜요.
네.
그리고 속에가 묘 속에 큰 거목이 들어있어요.
네.
그러니까 자, 더울 때 태어났다 그 말이에요.
네.
보석이. 그러면은 물이 필요하잖아요.
네.
그러니 남자를 안 만나고 안 만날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 신사 그러면은 화극금 하니까 사화가 남편이에요, 남편. 그리고 이제 을묘년 신사 신사 이러면 항상 라이벌이 있어요, 이 사람 인생에는.
네.
그러니까 살기가 고달프죠.
아,
그런데 또 남자도 없으면 안 돼요.
네.
남자가 없으면은 자기가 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자, 네, 어렸을 때부터 남자를 그렇게 좋아했다 했잖아요. 이런 사주는요, 공부하신 분들 신사 그러면 남자가 그냥 불로만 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돼. 사신합 해갖고 물로 변해버려요. 물로.
네.
남자를 만나면은
네.
기분이 업돼요.
<laughs> 네.
너무 좋아요.
어.
그리고 아주 그 보석은 더구나 여름에 태어난 여름이니까 물로 씻어주면 빛이 난다겠죠.
네. 네.
광기의 매력을 발산해요. 자기가 기분이 좋으면은.
어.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리고 내가 병신시로 잡은 게 사신합 하면은 형살도 되지만 또 물이 형성이 되거든요.
네.
그래서 병신시로 잡은 거예요. 그래 놓으면은 이 남자만 만나면은 광기가 발생하거든.
어.
그래갖고 묘한 매력을 발산해요.
네.
자기가 의도적으로 한 게 아니에요. 사주가 그래요.
어.
예, 보석이 타서 죽겠는데 남자만 만나면은 물로 변해서 기분을 업시킨다는 거예요.
네. 네.
그러면 아무도 상상할 수 없는 광기의 매력이 발산돼요.
어.
의도적으로 안 하지만.
남자들이 굉장히 좋아하죠.
그럼요. 그거 되게 때 입술이 두툼한 사람들 있죠. 예.
네.
굉장히 정열적이에요. 기본적으로.
그런 것 같아요.
예. 근데 이 사람 사주가 남자를 만나면은 그렇게 발생해서, 그러면은 그렇게 묘한 섹시한 매력을 갖고, 그러면 아주 예리하면서도 그 정도고요.
네. 네.
이게, 이게 우리들이 상상할 수 없는 그런 매력을 발산해 버려요, 남자한테.
네.
남자가 마음에 들면은.
네.
그러면 안 넘어갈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그럴 것 같아요.
자기가 마음만 먹으면은.
어.
누구든지 다 넘겨요.
네.
거기에서 또 사신합 수로 변하니까 수가 무엇인 줄 아세요? 자녀예요, 자녀.
네.
그러니까 자녀를 죽겠다 살겠다 하고 재판을 해서 찾으려고 난리죠.
자녀가 지금 입양한 자녀들까지 해서 엄청 많죠.
그럼요. 그런데 지금 물이 많다니까요. 물이 없으면 저 사주는 아무것도 못해요. 아무것도 안 돼요.
네.
배우는커녕 뭐 모르겠어요. 저, 저 식당 설거지나 하고 있을지. 물이 필요하니까.
<laughs> 네.
그런 사주예요. 그런데 그냥 남자 만나면서 물이 형성이 되니까 이 자기 스스로가 막 자기가 사랑하는 또 애기 금생수하니까 모든 것이 천국이야, 천국.
네.
그러니 이 사람이 그렇게 안 돌아올겠어요? 그게 남보다 상관은 원래 내가 상관을 표현한다 했잖아요. 상관은 이리처럼 우뚝 솟고 싶은 생각이 든다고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결혼할 때 문신을 하고, 어? 자기는 얼마나 좋으면 그 사람 이름을 문신을 했겠어요. 모두 둘이 다. 근데 오래가지 못한 이유, 상관은 관을 치거든요. 이 사람이 항상 그런, 그런, 그런 기분일 수 없잖아요.
그렇죠.
이게 그런 상관이 이렇게 강한 사람은요, 자기가 마음에 들 때는 별것도 다 해요. 목숨이라도 주라고 하면 줄 정도예요.
네.
자기가 마음에 들면은.
네.
근데 아니다 싶으면 바로 뒤돌아서요. 그런 사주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저 사람한테 사주상으로는 무엇이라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내가 봤을 때는.
그리고 좋은 일도 굉장히 많이 해요, 요즘에.
아니, 왜 그러냐?
네.
이유가 있어요. 그것도. 수가 상관인데 자기 뜨거운 보석을 빛나게 해준다고 했잖아요.
네. 네.
그게 애기들이라고, 애기들. 그리고 또 편재가 아버지가 저 산 너머에 있거든요.
네.
기본적으로.
네.
그러면 아버지란 편재란 것이요, 큰 돈이에요. 측은지심 성격으로는. 그거하고 합치니까 그래요. 상관생재하니까 돈을 벌면서 그놈을 써, 쓰는 돈이에요. 그 돈은 또 이렇게 꽁꽁 뭉, 뭉쳐서 자기 재산을 막 불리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네.
또.
네.
그러니까 애기가 좋, 애기들이 좋다고요. 하고 자기가 이름이 나는 것은 너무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측은지심이 발동을 해서 돈을 쓰지요. 써서. 근데 그렇게 해야 돼요.
네.
앞으로도. 근데 이제 아주, 예, 깊이 들어가면은 아주 강한 사람은 아니거든요, 지금.
네.
근데 운이 좋아서 별짓을 다 했지요.
네.
근데 지금부터는 작년부터 지금 하락세로 들어가거든요.
작년부터요?
예.
네.
이게 그 누구도 이 자연의 섭리를, 자연은 우는 기후고 계절이라 그랬죠.
네.
누구도 바꿀 수가 없어요. 술토가 들어오면서 소기가 불까지 갖고 들어오거든요. 묘수라바 해갖고 불이 또 들어와요. 막. 이게 안 좋아요. 지금 안젤리나 졸리가.
어.
그리고 남편하고는 다 멀어지죠.
남
사술 원진 그러거든. 원진. 나중에 후회할 짓거리를 해요. 지금.
네.
했어요. 안젤리나 졸리가.
네.
이게 좋게, 예? 남자 비율을 맞추고 이제 나이도 있고 이렇게 살았어야 되는데 사주가 그렇게 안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럼 앞으로는 어떤 뭐 조심해야 될 거나 이런 게 있을까요?
그러니까 안젤리나 졸리는요, 남자 없어서 뭐 연애 못할 사람은 아니니까 예, 그냥 자기 그 자기 독립된 생활을 하면서 자기 명예를 위해서 자녀를 위해서 그렇게 살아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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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녀 덕이나 자녀 덕이 적은 있거든요, 지금.
음.
예, 물로 변하니까 사시나 해서 물로 변하니까 자기 빚, 빚을 내준다고 했잖아요, 자녀들이.
네.
그러니까 저 자선사업, 자녀를, 애기들을 위해서, 예?
네.
그런 거 하면 딱 좋을 사주예요.
아.
아, 그리고 자기가 맘만 먹으면 남자야 막 사방에 시끌시끌해요.
아, <laughs> 네.
<laughs> 예, 그 범주를 못 벗어나서 그래요. 예, 그렇게 하시고.